저 염색했는데 머리 존나 커 보인다. 어때요? 아, 머리 왜 이렇게 커 보여? 저는 화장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귀찮아요. 어떡하죠? 보이나요, 제 눈물이? 울고 있는 제 눈물 보이시나요? <laughs> 이번 달만 있을 제 방인데 이제 다음 달이면, 아, 이번 달 말이면 이 방도 끝이에요. 그런 의미로 그래도 한 3개월 이상은 있었던 방이니까 잠시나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퉁퉁이 머리가 커 보이지? 화장 해주는 거랑 지우는 것 기계가 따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짜증나. 일단 얘는 제가 외로울 때 친구가 되어준 흰둥이? 구요. 일단은 그리고 아, 이거 돌리는 게 안 된다. 어떻게 돌려야 돼? 이렇게? 제 책상인데, 아, 이게 돌리는 게 안 돼서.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나?
아무튼 화장 지우는 게 하는 것보다 더 귀찮거든요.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두둔. 이걸로 지울 거예요. 아무튼 네, 별 볼 일 없는 여러분 제가 쓰는 보이려나? 마몽드 립밤인데 색깔 되게 예쁘거든요? 보세요. 되게 예쁘죠? 예쁘죠? 이것도 있고요. 아니면 마몽드의 아이크림도 있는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많이들 문의 주셨던 글리터인데 삐할 거예요. 삐할 거. 삐약삐약. 죄송해요. 그리고 애교살 하이라이터 같은 건데 이거는 아리따움 넘버원이에요. 핑크. 문의를 주셔서 알려드리는 거고, 속눈썹 영양제도 있는데 에뛰드 거. 근데 속눈썹은 별로 없어서 다 뜯어졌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없는 것 같아요. 아, 있나? 아, 있다.
이거는 이거 색깔별로 있는데 이거랑 이렇게 이게 미안해. 파운데이션도 있고 아까 그게 그 발색을 하면은 대충 번지긴 했는데 약간 이런 색깔 이렇게 다 다르거든요. 이렇게 있고 아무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배 아파. 이제 아니 아침에 한 화장인데 오래가지 않아요? 근데 너무 길다 영상이. 지우는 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우는 건 나중에 보여드리고 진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